일지 모르겠어. 네가 나를 기억하는지 모르겠어. 금요일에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내한테 확인해볼게. 이 컴퓨터 프로그램이 작동될지 모르겠어. 걔가 나하고 결혼할지 모르겠어. 그가 이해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 거기에 이천 달러 정도 낼 의향이 있어. 그 남자가 그 가격에 그걸 팔자는 모르겠네. 가 확실했어. 그게 개였다는 것은 확실했어. 난 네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어. 걘 네가 적임자라는 것을 확신하지 못했어. 네가 아직도 내가 오기를 원하는 줄 몰랐어. 난 허먼이 내 신발을 훔쳤다는 걸 확신했어. 브래드가 내게 데이트 신청할 거야. 걔가 날 좋아한다고 확신했어. 가 확실해? 이게 좋은 생각이라는 거 확신해? 오늘 밤 외출하고 싶은 거 확실해? 걔네들이 내 지시들을 따랐다고 확신해? 너 정말 괜찮은 거야? 퇴근 후에 걔가 여기서 우리를 만나는 게 확실하지? 새로운 윈도우 버전을 설치하는 방법을 확실히 알아? 걱정 마. 잘 알고 있으니까. 가 확실해? 너 그거 확실해? 정말 잘 생각해봐. 이 모든 거에 준비 다 된 거 확실해? 너 정말이지 이렇게 하고 싶어? 너 정말 이거 괜찮은 거야? 여기서 그 상표를 취급하는 게 분명해? 직장을 그만두기로 했어. 더 이상 못 참겠어. 정말로 그렇게 하고 싶은 거야?